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 예방에 정말 효과적인 블루베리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먹으면 효과가 반으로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블루베리가 좋다는 건 아는데 정확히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는 모르십니다.
이슬 맺힌 땅 위에 손을 내려 흙냄새 속에서 씨앗을 묻었네.
영상 설명란에 자세한 내용을 넣어두었으니 참조하세요. 오늘 이 영상으로 치매 예방의 핵심을 완벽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햇살은 부드럽고 바람은 잔잔해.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왜 블루베리가 치매 예방에 좋은지 알아야겠죠.
벌레가 스친 자국도 꽃처럼 보여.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하루 이틀 자라난 연두빛 잎사귀, 화학 없이 자란 그 진짜 맛을 아는 이 몇이나 될까.
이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개선해줘요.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 결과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기능 저하가 2.5년 늦춰졌습니다.
양배추 한 포기 품에 안고 서 있던 그 여름 오후, 시간이 멈춘 듯했네.
특히 60대 이후에는 뇌세포가 빠르게 감소하기 때문에 더욱 중요해요. 그럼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정답은 하루 150g, 대략 한 컵 정도입니다.
손끝에 묻은 고춧가루가 집처럼 느껴져.
이게 연구로 입증된 최적의 양이에요. 왜 150g일까요?
버무린 김치 속엔 그리움이 익어가.
이 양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 약 300에서 400mg인데 이 정도가 뇌혈류를 개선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데 충분한 양이거든요.
작은 구멍 하나 완벽하지 않아도 이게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야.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고 너무 적게 먹으면 효과가 미미합니다. 정확히 한 컵 기억하세요. 두 번째 핵심은 먹는 시간입니다. 언제 먹어야 효과가 좋을까요? 정답은 아침 식사 후입니다. 공복에 먹으면 위산 때문에 속이 쓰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먹으면 하루 종일 뇌에 영양분이 공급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로 귀리죽을 드셨다면 30분 후에 블루베리 한 컵을 드셔보세요. 귀리의 식이섬유가 블루베리의 흡수를 도와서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통에 담긴 배추는 밤새 숨을 쉬고 달빛 아래 발효되는 정성과 기다림.
이렇게 하면 점심때까지 집중력도 좋아져요. 세 번째는 보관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이에요. 블루베리는 냉동 보관해도 영양소가 거의 파괴되지 않습니다.
뉴질랜드 산골의 조용한 부엌에서 한국의 맛이 다시 태어나네.
오히려 냉동하면 안토시아닌 함량이 더 증가한다는 연구도 있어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씻지 말고 그대로 밀폐용기에 담아서 냉동실에 넣으세요.
손끝에 묻은 고춧가루가 집처럼 느껴져.
먹을 때만 필요한 만큼 꺼내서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됩니다.
버무린 김치 속엔 그리움이 익어가.
이렇게 하면 1년 내내 신선한 블루베리를 드실 수 있어요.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섞으면 아이스크림처럼 맛있습니다.
작은 구멍 하나 완벽하지 않아도 이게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야.
네 번째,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입니다. 첫째, 호두와 함께 드세요. 호두의 오메가3가 블루베리의 항산화 효과를 2배로 높입니다.
멀리 떠나와도 뿌리는 남아있어.
둘째, 그릭 요거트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프로바이오틱스까지 섭취할 수 있어요.
흙과 물과 마음이 만나는 곳에
셋째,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와 스무디로 만들면 완벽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손끝에 묻은 고춧가루가 집처럼 느껴져.
블루베리 한 컵, 호두 5에서 6알, 그릭 요거트 반 컵, 시금치 한 줌을 믹서에 갈아서 아침에 드셔보세요.
버무린 김치 속엔 그리움이 익어가.
이게 바로 치매 예방 골든 레시피입니다.
작은 구멍 하나
다섯 번째는 꾸준함입니다.
블루베리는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요. 최소 3개월은 매일 드셔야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12주 동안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한 그룹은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20% 향상되었습니다. 어떻게 꾸준히 먹을 수 있을까요? 냉장고에 블루베리를 눈에 잘 띄는 곳에 두세요. 아침 루틴에 포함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커피 마시듯이 블루베리를 습관으로 만들면 됩니다. 달력에 체크하면서 동기부여를 하는 것도 좋아요. 여섯 번째, 신선한 블루베리 vs 냉동 블루베리 어떤 게 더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좋습니다. 신선한 블루베리는 식감이 좋고 비타민C가 조금 더 많아요. 냉동 블루베리는 보관이 편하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슬 맺힌
중요한 건 꾸준히 먹는 거예요. 계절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름에는 신선한 걸, 겨울에는 냉동을 드세요. 3개월 꾸준히 드시면 뇌 건강뿐 아니라 혈관 건강, 눈 건강까지 개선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일곱 번째, 블루베리를 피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K가 약 효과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칼륨 함량 때문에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시다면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마시고 나눠서 드세요. 하루 한 컵을 아침, 저녁으로 반씩 나누는 것도 방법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약사나 의사와 상담하세요. 정리하면 하루 150g 한 컵을 아침 식후에 드시고 냉동 보관하시고 호두나 요거트와 함께 드시고 최소 3개월 꾸준히 드세요. 이렇게만 하시면 치매 예방은 물론 전체적인 건강이 좋아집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손이 붓는 이유와 혈관 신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